안녕하세요, 꼬정호입니다. 고박사 15일 기적의 식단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소화기는 우리 몸의 내장 중에서 폐와 심장을 제외한 나머지 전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물과 비교하자면 뿌리와 같은 거죠. 왜냐하면 영양분을 흡수하고 근본적으로 우리 몸을 지탱해 주거든요. 자, 폐랑 심장 빼고 우리 몸이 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소화기가 스트레스와 과도한 식사 및 카페인 같이 우리 몸을 자극하면서 혹은 혹사를 하게 도와주는 그러한 식품들을 장기적으로 먹게 되면 만성피로와 성인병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과식도 안 하는데 늘 만성피로랑 힘든데 그럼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15일의 식단법이 필요한 건데요. 본인이 과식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과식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사람이 35세가 넘으면 노화가 시작되는데 더 이상의 성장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적은 음식만으로도 아주 효율적으로 노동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몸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먹던 음식량, 35살 전에 뭐 군대도 갔다 오고 하면서 막 왕성한 음식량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면은 몸은 상대적으로 과식을 하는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15일의 식단을 통해 가지고 절제를 하게 되면 나는 이게 과식이 아닌 줄 알았더니만 이게 과식이구나. 나는 이 음식이 잘 맞는 것 같았는데 잘 맞지 않네? 라고 하는 것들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15일 동안 식단을 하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몸과의 대화입니다. 15일이 끝난 다음에도 이 효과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로 머리와 몸의 대화의 그 물꼬를 15일 동안 트는 거죠. 그래서 무슨 대화를 하느냐? 배가 고픈지, 배가 부른지, 소화가 안 되는지, 또는 뭐가 먹고 싶은지. 뭐가 먹고 싶다는 것 자체가 우리 몸이 돌아왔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비타민이 먹고 싶으면 갑자기 뜬금없이 생고기나 회가 먹고 싶기도 하고 과일이 먹고 싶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이오딘이 필요하게 되면 미역 같은 것들이 자꾸만 생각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화기가 좋게 되면 우리 몸이 뭐가 필요한지 정확히 뇌에 얘기를 해서 그거에 따른 음식이 먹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것은 우리 몸이 필요한 거를 뇌에 얘기해서 찾는 거가 아닌 중독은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거는 뇌가 필요해서 우리 몸을 혹사시키는 물질들입니다. 마약, 담배, 술 이런 것들은 중독이 돼서 우리 몸이 필요해서 요구한 게 아니라 뇌가 자기 혼자 즐기기 위해서 함부로 먹고 우리 몸은 그에 따라서 혹사가 되는 거죠. 음식을 조절하는 건 정말 힘든 일인데 여러분 진짜 15일 해보시게 되면 정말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진행될까요? 우선 식사는, 자, 소화기를 쉬게 하려면 우선 음식을 적게 먹어야 됩니다. 소화기는 말 그대로 소화를 시키는 기관이기 때문에 우선 필요한 식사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주는데 소화기에 부담을 주지 않는 식품은 곡물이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탄수화물과 그 다음에 단백질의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쌀과 콩만으로 이루어진 식사를 하루 3끼 드시는 것이 바로 이 그 요법의 핵심인데요. 네, 탄수화물과 단백질은 놓치지 않으면서도 소화기가 부담이 없는 최고의 식단인 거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너무 뻣뻣한데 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이 15일의 기간 동안에 우리 몸에서 충분히 찌꺼기를 배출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간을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트륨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 수분이 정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15일 정도만 소금을 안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드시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식단을 유지하면 그게 되는 겁니다. 자, 죽이나 미음 그러면 혹은 물에 말아 먹는 것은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음식이 그 소화액과 섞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해하는 요소들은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핵심, 소화기관을 쉬게 하면서도 영양분은 놓치지 않는 이거와 벗어납니다. 소화기에 부담이 돼요. 어떤 식으로든. 그리고 새끼를 다 드실 필요 없습니다. 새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먹고 싶을 때 먹고 먹기 싫을 때 먹지 않고 배가 고프지 않으면 드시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홍삼순입니다. 왜 홍삼순이어야 되느냐? 저희가 파는 제품이라서가 아닙니다. 바로 제 치료요법에 맞는 제품이고 소화기를 보는 유일한 홍삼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데요. 지금 현재까지 홍삼순은 소화기를 위해서 만들어진 유일한 홍삼 제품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 치료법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졌고요. 15일 곡식 식사를 하는 과정 중에 익숙치 않은 음식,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먹은 적이 없잖아요. 이렇게 먹지 않았던 그런 음식들을 먹게 되고, 그 다음에 음식을 그동안에 많이 드셨던 분들은 음식을 빨리 내보내는 그런 몸으로 진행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루에 본인이 먹어야 될 양보다 굉장히 많이 먹고 있었기 때문에 대변을 만들어서 빨리 버리는, 그러니까 흡수를 하는 기관이 아니라 빨리 배설하는 기관으로 변해져 있기 때문에 음식을 이렇게 적게 먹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공황 상태가 되고 굉장히 힘든 상태가 됩니다. 적지 않은 음식인데도 불구하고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때 그 기운을 보살펴주면서 몸이 빨리 정상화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식품이 홍삼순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2개 정도를 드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하나, 그 다음에 저녁 6시 이전에 또 공복에 필요할 때 하나, 그리고 기운이 없을 때마다 한두 개씩 더 드시게 되면 굉장히 큰 조화를 이루는 걸 본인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네, 꿀피부차입니다. 자, 꿀피부차는 속이 편하면 피부가 좋아지는 원리를 이용해서 만든 차인데요. 제가 12년간 아토피를 연구했다는 말씀을 제가 계속 꾸준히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토피를 연구하면서 소화기의 상황이 피부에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을 저는 충분히 연구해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속을 편하게 함으로 인해서 피부를 좋게 한다는 의미의 꿀피부차인데요. 이 꿀피부차가 여기 꼭 들어가야 될 이유는 속을 편하게 하면서 소화기를 도와주면서요.
그러면서 기본적으로는 우리 몸의 조화가 이루어지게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소화가 안 됐을 때 우리가 무슨 증상이 일어나죠? 두통이라든지 아니면 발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게 그런 부분들을 풀어줍니다. 몸의 긴장도 풀어주고 그래서 조화를 이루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고박사 15일 식단법에서는 저녁 6시 이후에 한 번 정도 드시는 걸 기본으로 하는데, 예를 들어서 속이 답답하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는 느낌이 있을 때 한두 개 더 드시는 것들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번에 5일입니다. 탄수화물, 그 다음에 단백질은 있으니까 지방이 들어가야 되겠죠. 지방의 보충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BG라고 들어가 있는 hemp seed oil을 말씀드렸는데, CBG hemp seed oil을 권해드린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을 이완시켜서 깊은 잠을 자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고박사 홍삼순이 기운이 처지지 않고 소화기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면 잠을 푹 자면서 이 모든 것들이 완료가 되게 되는데요. 기운 나게 하는 것과 잠을 잘 자게 하는 것들이 조화가 이루어질 때 한의학에서 말하는 음양의 조화, 양약에서 말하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조화가 이루어지면서 몸은 스스로를 치료하면서 좋아지게 됩니다. 그때 저녁에 여러분들의 깊은 잠이나 이완을 도와주는 식품이 바로 CBD가 들어가 있는 hemp seed oil입니다. 일반 hemp seed oil은 그냥 좋은 기름 정도이고요. CBD가 들어가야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성과를 이룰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CBG가 들어간 hemp seed oil이 너무 고가라고 한다면 스쿠알렌을 권해드립니다. 그 기름들 중에서도 식물성 오일이나 이런 것들이 아닌 심해 상어의 간에서 뽑아낸 기름이기 때문에 소화시킬 때 훨씬 부담이 덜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타민에 관계된 부분인데요. 비타민이나 미네랄 같은 경우에는 소화기에 부담이 안 되는 가루로 됐던가 씹어 먹던가 아니면 물로 된 것들을 권합니다. 그렇지 않은 것들은 될 수 있으면 15일 이후로 미뤄주십시오. 충분한 비타민이나 이런 것들을 섭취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 드셔도 되지만 그냥 나는 비타민 그냥 좀 챙겨만 넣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일주일에 한두 번만으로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먹고 있는 비타민들은 우리 몸에서 흡수가 많이 안 될 거라는 가정하에 굉장히 많은 양을 집어넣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었을 때의 소화기는 배설기관이지만 15일의 식단으로 해서 몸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게 되면 흡수기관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비타민은 소량만 들어가도 흡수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갖고 소량만 드셔도 예전에 많이 드셨을 때와 거의 차이가 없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본인들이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15일의 식단을 끝내고 난 다음에 커피를 반 잔만 드셔보십시오. 평상시에 나 커피 3잔 마셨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잠을 못 주무실 겁니다. 이러한 기적을 여러분들도 느껴보시고 그 다음에 일반인들이 느꼈던 내용들을 요약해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중증의 환자들이 이 요법을 통해서 어떻게 더 좋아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늘 저희는 여러분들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어떠한 그 불편함이 있으신지.
그 공황장애 진단을 받아가지고 8년 전에 공황장애 예, 8년 전에 공황장애 진단을 받아가지고.
8년 전.